나는 저 사람을 좋아하는데 저 사람이 날 별로 안 좋아해. 심지어 내가 한번 다가갔는데 한번 까였어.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어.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내가 조금 더 뻔뻔할 자신이 있다면 관계는 반드시 뒤집어집니다. 어쩌다 친목 모임에서 마음이 생긴 30대 남자에게 호감을 표현했는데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 그런지 전혀 눈치를 못 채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부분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그만둘까 생각도 해봤지만 솔직히 얼굴이 너무 제 타입이라 하는 데까진 해보자는 생각으로 열심히 연락도 하고 따로 기프티콘 같은 것도 챙겨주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너무 진전이 없는 것 같은 관계에 욱해서 고백을 했더니 땡땡이가 이런 <laughs> 마음인지 미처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지금은 그냥 이대로가 편하다고 좋은 오빠 동생으로 지내고 싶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사연자님께서 좀 순수하시네요. 남자가 30대고요. 얼굴이 너무 내 스타일이라는 건 어느 정도 생겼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의 남자가 내가 맨날 연락하고 기프티콘 챙기고 노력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고 이게 마음이 있다는 걸 전혀 몰랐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어렴풋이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나는 딱히 끌리지 않으니까 그냥 눈치 없는 척하면서 계속 쉴드만 하고 있었던 거겠죠. 아유, 이런 눈치 없는 남자 하기에는 모르죠. 남자도 얘 왜 이렇게 눈치가 없지 하고 있을 수도 있겠. 아, 그리고 이거는 사연자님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인데 내가 어느 정도 티를 내고 접근을 하고 다가갔는데 반응이 좀 시원찮아. 그러면 이제 전략을 바꿔야죠. 왜 갑자기 고백이 나옵니까? 접근했는데 안 되면 접근하는 방식을 바꿔야지. 이건 진정성의 문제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마음에 없는 사람한테 고백 받으면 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갑니다. 미안해. 난 너가 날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어. 다 이렇게 얘기하지 뭐. 거기다 대고 너가 썩 내 스타일이 아니라 가만히 있었어. <laughs> 누가 이렇게 말해. 딱히 안 끌리니까 계속 바보 모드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더 많아요. 저는 일단 알겠다고 했지만 그날 이후로 저의 마음이 더 커져서 자꾸 뚝딱거리는 모습만 보여주고 이런 상황에서는 더 이상 뭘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없다고 하면 그냥 마음 접고 탈퇴할 생각입니다. 사연의 채택이 안 되더라도 한 번만 답장해 주실 수 없을까요? 너무 답답해서 잠도 잘 못 자고 있습니다. 사연자님 순수한 사람 많네요. 뭐 한 번 들이댔다 안 되면 뭐 깔 수도 있지 뭘 그거 갖고 탈퇴라는 극단적인 얘기를 하고 막 잠도 막 못 자고 뭐더러 이래요. 정작 상대는 그렇게까지 영향받고 있지도 않은데 이런 상황에서 이걸 좋게 끌고 가는 방법이 없느냐? 방법은 있죠. 나에게 전혀 마음이 없는 것 같거나 내가 상대에게 호감을 표현했는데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거나 그런 상태에 계신 분들이 보신다면 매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근데 솔직히 그건 아무나 되는 건 아닙니다. 나름의 테스트를 거쳐야지 가능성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테스트란 어떤 것이냐? 내가 들이댔는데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거나 까였을 때 쪽팔림을 느꼈는지 배신감을 느꼈는지 이것에 따라서 내 가능성이 달라집니다. 일단 가능성이 없는 분들은 배신감을 느낀 분들 쪽이죠. 나를 대하는 행동들은 다 거짓이었어, 이런 마음에서 배신감이 나오는 건데 배신감을 느꼈다는 거는 일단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있었다는 뜻이고요. 이런 분들은 무언가를 시도해도 너무 급하고 상처도 너무 빨리 받아요. 그러다 졸지에는 이제 급발진을 하거나 돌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당황한 마음이 배신감까지 갔다면은 그런 분들은 멘탈상 이걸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반대로 배신감이 아니라 그냥 쪽팔림만 느꼈어.
요때는 가능성이 꽤 높아요. 쪽팔림은 자아성찰이거든요. 한번 까였는데 아 쪽팔려, 아 뭐가 문제였지? 배신감이 상대를 향한 원망이라면 쪽팔림은 나를 향한 원망이죠. 이런 분들은 까였다고 하더라도 자기 합리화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무언가를 해도 엄청 기대했던 쪽과는 반대로 여기는 이 기대치가 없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상대에게 조금씩만 반응이 나와도 되게 재미있어 하고요. 천천히 여유 있게 흐름을 타요. 하여 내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한테 배신감을 느꼈거나 쪽팔림을 느꼈거나 내가 이 중에 어느 쪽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처받아 배신감을 느꼈다면은 그런 분들은 그냥 안 하는 게 낫고요. 너무 쪽팔려서 막 오기가 생긴다면은 이런 분들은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능성이 많은 분들만 계시다는 전제하에 본격적으로 이 관계를 뒤집는 5단계 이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하기 전에 그럼 제가 웬만하면 유튜브 하면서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석구리의 채널이 또다시 침체기에 빠졌습니다. 아직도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이만큼이나 있기에 지금 몇 개월째 구독자가 여기 멈춰 있어요. 앞으로 이제 라이브도 자주 하고 토크 콘서트도 계속 해야 되는데 제가 화력이 조금 딸립니다. 현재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잠깐 보던 핸드폰 화면 이렇게 세우고 여기는 구독 버튼 한 번만 <laughs> 눌러주세요. 정말 초심을 잃지 않고 최대한 퀄리티 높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맨날 영상 올려서 귀찮게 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피하지 마세요. 까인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요, 내가 까였기 때문에 막 민망하고 쪽팔리고 수치스럽고 그래서 나를 깐 사람을 보기 막 불편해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 불편함과 민망함, 미안한 수준으로 따지면 차라리 까인 사람보다는 깐 사람이 더 미안합니다. <laughs> 나는 저쪽이 좋은데 저쪽은 나를 안 좋아하니까 사과를 해도 저쪽이 하는 거고 미안해도 저쪽이 미안하다고 하잖아요. 그쪽은 날 싫어하니까 사과해요 나한테. 이 대사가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물론 극중에 그 상황은 너무 극단적인 <laughs> 상황이어가지고 안 맞긴 한데 원리만 보면 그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까인 사람은 그렇게 막 도망다닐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사연자님 탈퇴한다고 했을 때 말렸던 거예요. 까이더라도 더 뻔뻔하게 아는 척하고 더 밝게 인사하고 굳이 피하지 마세요. 그럼 나중엔 오히려 상대가 더 작아지고요. 까이더라도 뻔뻔하고 당당한 이런 태도 자체가 차별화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되는 경우도 심심찮게 있습니다. 이거는 좋은 예시는 아닌데 매력적인 사람만 골라서 막 바람 피고 다니는 그런 바람둥이들 있잖아요. 그런 놈들의 특징을 보면 일반인들과 그렇게 크게 다를 건 없거든요. 근데 꼭 한 가지 도드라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것들은 까이더라도 별로 데미지가 없어요. <laughs> 오히려 까였는데 더 편하게 인사하고 더 친한 척하고 이 자체가 너무 신선하잖아요. 그런 자존감의 비결이 뭐냐면 선택지가 <laughs> 많잖아 얘네들은. 근데 솔직히 저는 이게 그렇게까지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물론 막 동시에 막 2명 3명 막 이렇게 만나고 다니는 건 이건 미친놈들이지만 뭐 썸남 1, 2, 3 정도 괜찮지 않나? 나중에 사귀면은 딱 한 명 남겨놓고 다 정리하면 되잖아. 아유, 하다못해 연애 서바이벌 프로 같은 것만 봐도 다 만나보고 데이트하고 썸 타고 그리고 결정하잖아요. 근데 뭐 썸만 타는 건데 뭐 한 2명이 뭐 어때? 그리고 여러분 다 까이면은 이런 생각 하잖아. 이제 더 좋은 사람 만나서 썸 탈 거야. 난 왜 이런 생각이 들어왔는데 마무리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였으면 그냥 어차피 포기하기로 한 거, 어차피 다른 사람 만나기로 생각한 거 그냥 포기한 스탠스로 얘도 같이 조금씩 진행하겠다. <laughs> 이게 역발상인 거지. 나를 깐 저놈을 내 어장에다 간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까인 이후에 내가 그렇게 천연덕스럽게 행동하면 상대도 처음에는 좀 불편해하겠지만 누구보다 이 불편한 관계를 풀고 싶은 쪽은 깐 사람이라서 금방 경계 모드 해제하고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친한 모드로 다시 돌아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다시 돌려놔줘야 돼요. 그러니 굳이 막 피하지 마십시오. 이어서 두 번째, 이미지 추가. 그렇게 친한 모드를 유지하면서 이제부터 해줘야 될 게 있죠. 다시 상대가 나에게 흥미를 느낄 수 있을 만한 나만의 달라진 컨텐츠가 있어야 돼요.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매우 좋고요. 머리 모양을 바꾼다거나 화장을 바꾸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굳이 이런 외적인 변화 외에도 말투나 행동을 교정해서 새로운 분위기를 주는 것도 방법이죠. 평소에 내가 너무 활기찬 캐릭터였다면 가끔씩은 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원체 정적인 이미지였다면 한 번씩은 사람들 앞에서 깔깔거리면서 웃는 밝은 모습도 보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내숭입니다. <laughs> 하여 주변에서 좀 달라졌다는 말을 듣기 전까지는 이런 새로운 모습을 계속 개발하면서 쭉 편하게 친구 모드 정도만 유지해주고 있으면 돼요. 그 남자도 천천히 천천히 이런 모습을 인지할 수 있도록. 물론 이 과정에서 좀 달라졌다는 말을 남자가 먼저 한다면 금상첨화죠. 이어서 세 번째, 의미심장한 flirting. 그 남자 입에서든 주변 사람 입에서든 이제 내가 좀 달라졌다, 새로운 느낌이 보인다 이런 말을 들었다면 이제 내 컨텐츠는 하나 생긴 거예요. 이때부터는 다시 flirting을 이어가는데 이때 flirting은 상당히 의미심장해야 합니다. 의미심장한 flirting이 뭘까요? 좋다는 표현도 아니고 싫다는 표현도 아니고 굳이 따지자면 뭐 좋아했었다 이런 의미심장한 느낌을 어떻게 줘야 하냐면, 내가 예전에 까였던 혹은 밀려났던 그 흑역사를 의도적으로라도 한두 번씩 대화에 섞어주는 겁니다. 누군가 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반응했다면 그 자체가 별로 떠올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다들 내가 좋아했던 이 사실을 막 숨기려고 하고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지만 그게 차라리 더 의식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는 그런 걸 굳이 막 불편해하면 안 돼요. 그냥 깔끔하게 내가 너한테 호감이 있었던 그 과거를 인정하는 거죠. 그렇다고 이걸 남들 다 있는데 티내면 안 됩니다. 둘이 있을 때 상대가 머리 묶은 여자에 대한 칭찬을 하면 거기에 대고 좀 천연덕스럽게 아 그래? 아씨 머리를 좀 진작 묶을걸. 혹은 예전에 내가 영화 보자고 했는데 매몰차게 까였다. 다음 주에 회사에서 다 같이 영화 보기로 했는데 누구누구 씨도 오세요. 이번에는 둘이 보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오는 거니까 오세요. 뭔가 좋다고 노골적으로 표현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걸 애써 숨기지도 않는, 뭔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런 flirting이 의미심장한 flirting이거든요. 1번에서 굳이 피하지 않는 태도로 자신감도 있어 보이고 새로운 이미지에 약간의 호기심도 있는데 뭐지? 라는 감정이 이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겁니다. 그럼 이때부터 관계 포커싱이 살짝 바뀌어요. 아직 내가 그렇게 다가갈 마음은 없지만 다가오면은 저번처럼 그렇게 매몰차진 않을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점점 변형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상대의 반응이 나쁘지 않았다면 이때가 신호탄이에요. 이제부터 다시 찔러보는 거예요. 네 번째, 돌아온 flirting. 이때 flirting은 의미심장한 게 아니라 나름 과감하게 가야 됩니다. 연락도 내가 먼저 하고 약속도 내가 먼저 잡아보고 중간중간 칭찬도 하면서, 이때가 되면 전에 안 잡히던 약속이 잡힐 때도 있고 썸 비스무리한 무언가가 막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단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반응이 안 좋다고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선 안 돼요. 어쩌다 내가 예상한 반응이 안 나온다고 혹은 답장 속도가 좀 느리다고 여기서 막 기분 나쁜 티를 내거나 서운해하는 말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러면 오히려 그게 부담이 될 때가 많아요. 칠 땐 과감하게 치고 빠질 땐 대수롭지 않게 빠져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화 중인데 내가 어떤 flirting을 했어. 다음 주에 오빠도 올 거야? 오빠 오면 내 옆에 앉아라. 근데 남자가 몰라 봐서 김새죠. 절대 여기 말리지 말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야 돼요. 재미없다. 나 한 7시쯤 갈 것 같아. 오빠 그때 올 수 있겠어? 내가 좀 데리러 가줄까? 근데 남자가 아, 됐어. 야 너 빨리 자라. 김새죠. 김새지만 티내지 않고 아 까비 알았어 조심히 들어가. 가볍지만 과감하게 칠 땐 치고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넘기는 여유도 보여주면서 중간중간 설렘은 제공하되 부담은 내려주는 이런 느낌으로 가야 상대도 더 편하게 관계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감정이 중간중간 쌓여가다 보면 남자도 이런 관계에 흥미가 생기고 설렘을 느끼는 포인트 구간도 점점 늘어나서 관계가 진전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 멈춰서 진전이 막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대망의 다섯 번째 flirting 조율. 이 과정을 탄 지가 2, 3개월이 됐는데도 계속 멈춰 있다면 이젠 약간의 밀당이 필요하죠. 그렇다고 하던 걸 확 안 해버린다면 그냥 삐진 걸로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10번을 연달아 다가갔다면 한 번 다가가고 한 번은 안 다가가고 하게 될 때쯤 바로 또 다가가주고 이제 두 번 안 다가가고 무슨 일 있나 얘? 할 때쯤에 다가가주고 그러다 이제 세 번 안 다가가고 얘 이제 나 안 좋아하나? 할 때쯤에 또 한 번 다가가주고 다섯 번을 안 다가가고 아 얘 이제 나한테 마음이 떴나 보다 할 때쯤 또 한 번 다가가 주는 겁니다. 관건은 이 간격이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죠. 그리고 이 멀어진 중간중간 나는 이제 전에 준비해놓은 썸남 3, 2와 같이 걔네랑도 이제 중간중간 놀면서 그렇게 조금씩 멀어지는 느낌을 주는 거죠. 남자의 반응이 전과 다르고 이 관계에 확실히 몰입했던 시간이 있다면 그 당시에는 몰라도 어쨌든 이 관계를 굴리는 주체는 flirting을 하는 여자기 때문에 서서히 서서히 이상한 공허감이 좀 밀려와요. 그럼 이때 flirting은 나한테 막 남발하던 그때 flirting과는 더 무게감이 실리고 소중해지는 거죠. 딱 이 시기쯤 되면 남자들이 그런 질문 많이 해요. 넌 내가 왜 좋아? 내가 이렇게도 좋아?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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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있어도 좋아? 옛날엔 거들떠도 안 보던 놈이 이제 나한테 점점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호감과 연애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이런 킥이 좀 많아져야 돼. 그리고 그런 질문 받으면 난 긍정적으로 대답해주고 남자가 아니 아니야 나중에 얘기하자 하면은 이제 또 자연스럽게 빠져나왔다가 간격 넓히기 계속 시전하고 그럼 이 사이에 이제 이 남자도 아 다른 애랑 좀 놀고 있는 거 아니야 하는 좀 이런 신경도 쓰이고 또 이제 flirting 받는 패턴 돌아오면 이제 또 질문이 깊어지고 더 많이 흔들리게 되고 더 많이 생각나고 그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어지다 이젠 좋아하는 감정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걸 너무 빨리 끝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나름 이 과정을 좀 즐기기 위해서라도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상대가 점점 나한테 다가오는 걸 즐겨야 돼요. 뭐 그러기 위해서는 뭐 썸남 2, 3도 나쁘진 않죠. 물론 프로 어장꾼들은 이 1, 2, 3한테 다 이 짓거리를 하겠지만 <laughs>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사연자님 모임 탈퇴하지 마시고 뻔뻔하게 다음날 가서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그때부터가 시작입니다. 오 한번 까였다고 기가 죽나 진정성으로 밀었는데 안 되면 이제 전략을 바꿔서 슬슬 꼬시는 방향으로 가도 되죠. 이것도 하다 보면 이게 무슨 짓이야 할 때도 있는데 이런 과정을 가면서 상대 마음이 점점 올라가는 이런 느낌을 한 번이라도 받으면 이거 이후에도 남는 게 진짜 많고요. 연애도 이때 속성으로 엄청 늡니다. 그러니 막 포기하고 어떻게 하기보다는 인생에 다시 없을 많은 경험이 될 그런 스파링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이 정도인 것 같네요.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구독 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